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 일 기준 UFC 회원국과 관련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최신 및 주요 챔피언전 결과를 정리했습니다. UFC 체급 챔피언 및 향후 챔피언전 요약. 헤비급 헤비웨이트 현 챔피언 존 존스 잔 존즈 타이틀 획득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사 일 UFC 이백팔십오에서 시릴 가니를 일 라운드 서브미션으로 누르고 획득. interim 챔피언 톰 아스피널 탐 에스피놀 UFC 이백구십오. 주요 이천이십오 년 내열과 열성 경기 통합 통합 가능성 중. 라이트 헤비급 라이트 헤비급 현 챔피언 마고메드 안칼라예프 MAGOMED ANKALAEV 타이틀 획득. 이천이십오 년 삼월 팔 일 UFC 삼백십삼에서 알렉스 페레이라를 만장일치 승리로 내고 타이틀을 획득. 다음 전망. 안칼라예프는 이천십팔 년 이후 무패 이십일 승 일 무 일 무 오. 지리 프로차즈카가 차기 공격자 반대로 거론. 미들급 미들웨이트 현 챔피언 드리커스 두플레이 DRICUS 두플레시스 타이틀 획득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 일 UFC 이백구십칠에서 릭랜드 누르고 획득. 주요 포인트 두 개의 플레이용 게임력으로 타이틀 유지 중. 웰터급 웰터웨이트 현챔 벨랄 무하마드 BELAL 무하머드 타이틀 획득. 이천이십사 년 상세 정보 미확인. 최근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 일 UFC 삼백십오에서 경기 잭 델라 마달레나와 타이틀전 예정. 라이트급 라이트웨이트 현 챔피언 이슬람 마카체프 이슬람 MAKHACHEV 타이틀 획득. 이천이십이 년 당연히 올리베이라 제압. 주요 마카체프는 하빕의 후계자로 평가하여 타이틀 독주 전망. 페더급 페더웨이트 현 챔피언 볼카노프스키 앨러그젠더 VOLKANOVSKI 타이틀 재획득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 일 UFC 삼백십사에서 디에고 로페스를 만장일치 판정승 타이틀 탈환. 한국 관련 한국 관련 사이에서 최두호의 체급으로 주목받는 볼카노프스키 승리로 최두호의 타이틀 도전 기대감.